핵심은 뭘까요? 중간에 동그라미 안에 공통된 단어가 하나 있는데, 예, 엎드림입니다. 엎드림입니다. 우리가 엎드릴 때 주님께서 질서를 세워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셔서 이 일이 가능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뒷장에 보면 엎드림에 대한 정의를 제가 써놨는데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영혼의 평안을 누리고 생활의 질서를 세우는 그리스도인의 기본 자세. 예. 그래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설교의 결론은 아마 엎드림이 될 겁니다. 엎드림이 가장 핵심이 되고 엎드릴 때 이 모든 것들이 열매처럼 맺혀질 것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같이 읽으면서 무슨 훈련을 했죠? 순종 훈련을 했거든요. 이번 달은 출애굽기, 이번 달하고 다음 달하고 출애굽기를 읽으면서요, 영적 훈련을 하게 됩니다. 영적 훈련하고 소망 훈련을 하게 되는데요. 영적 훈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훈련하는 거예요. 저희가 1년에 이 12가지 영역을 이렇게 한 달씩 다루게 되는데요. 평생 다루게 되는데 주보를 한번 보시면 거기에 영적 훈련에 대한 정의를 써놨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과정. 예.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훈련시켜 주실 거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을 기대하고요. 영적 훈련을 매년 한 달씩 하는데 매년 항목은 달라지는데요. 이번에 우리가 좀 관심 갖고 들여다볼 항목이 기대입니다. 기대. 기대에 대한 정의를 제가 써놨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기. 예. 이번 한 달 동안 영적 훈련을 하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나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 이것을 좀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영역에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셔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깊어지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 번만 따라해 보시죠. 주님의 마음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기.
주님의 마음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기.
예, 우리 옆에 있는 친한 분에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봅시다. 예. 주님의 마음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봅시다. 예.
그래요. 한 달 동안 설교와 묵상이 모두 여기에 초점 맞춰질 거예요. 여러분 들으시고 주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지시길 바라고요. 이건 성경책에 꽂고 다니시면서 늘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또 더울 때 이렇게 붙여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세 여인에 대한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그래요. 물론 여러분이 다 잘 모르시는 분들인데요. 첫 번째 여인은 의지하던 남편이 계속해서 사업을 실패하게 되니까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시장 바닥으로 나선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의외로 잘 버텨서 거친 사람들 속에서 고단한 일상이지만 정직하고 성실하게 부딪혀 보니 소망도 생겼습니다. 물론 일찬 도시락으로 하루하루의 허기를 달래고 비오듯 쏟아지는 땀 속에서 여름을 나야 될 때는 시원한 사이다를 꿀꺽꿀꺽 마시는 상상을 하면서 버티고, 또 손님들에게 여러 가지 물건을 팔아야 하지만 자기를 위해서는 하나도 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던 그 어느 날, 그 어느 날이라는 건 뭐냐면 방 4개짜리 개인주택이 한 300, 400만 원 하던 시절, 거래처에 거금 37,500원을 보내야 하는데 직접 가기가 어려워서 초등학교 4학년 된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은 대단히 중요한 임무를 맡았다는 생각에 약간 들떠가지고 그 37,500원을 말아서 누런 종이에 이렇게 봉한 거를 양말 깊숙이에 넣고 마치 활강하는 스키 선수처럼 재래시장에 있는 물건들, 손님들, 그리고 상인들 사이사이를 확 뚫고서 드디어 땀을 한 바가지 흘린 채 거래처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사장님, 우리 엄마가 이거, 이거, 이거 사라졌습니다. 주머니를 다 뒤져보고 속옷까지 탈탈 털었는데 돈이 없어진 거예요. 넋놓고 가게로 돌아온 아들의 얼굴을 보면서 이 여인은 직감적으로 문제가 생긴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잊어버렸구나. 괜찮다. 어디다 넣었었니? 아들이 양말이요, 양말이요 하다 말을 잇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립니다. 괜찮다. 그 정도로 엄마 무너지지 않는다. 우리 집 괜찮다 하고 달래서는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애써 차분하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그 돈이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순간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4대째 신앙이 있었던 이 여인. 오빠가 있었는데 오빠는 공부를 잘해서 우리나라의 3대 신학교, 큰 신학교의 총장이 되고, 또 이 여인은 기도하기를 좋아해서 매일매일 철야하며 낮에는 전도하고 성경 읽는 권사님이 되었습니다. 매일 교회에 가서 철야하지만 금요일이라 조금 더 일찍 나와서 젊지만 열심히 사는 한 여인이 운영하는 가게에 들릅니다. 평소 같으면 밝게 인사할 여인이 넋놓고 앉아있는 걸 보니까 직감적으로 문제가 생긴 걸 알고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여차여차해서 아들에게 심부름을 시켰는데 37,500원이 사라졌다고. 이거 없으면 나 죽어요, 권사님. 이제 권사님이 교회로 가가지고 기도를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랑하는 우리 소나무개, 또 하나님이 아끼시는 소나무개 전도 대상자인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37,500원 찾아내시오 하나님. 당장 오늘 내일 안에 찾아내야 그 집 삽니다. 안 그러면 다 망합니다. 근데 이제 권사님이 워낙 소리를 크게 내서 간절히 밤새워 기도하니까 그 교회 성도들은, 금요철야에 참여했던 성도들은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소나무개 아줌마 37,500원 찾아내라고 합동으로 밤새 기도하게 됩니다. 새벽이 밝아올 즈음에 또 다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시집살이 고되고 태어난 아들 1년 됐는데 젖먹이며 돌보는 것도 고되고 남편도 마음 알아주지 못해서 너무 속상한, 그래서 새벽마다 잠이 깨서 뒤척이던 그 여인이 처녀 때 믿었던 하나님 생각나고 그리워서 자는 애 무조건 들쳐업고 종소리 나는 교회를 향하여 걸어갑니다. 지저분한 새벽 공기 속에 총총걸음으로 걷다가 발밑에 누런 봉투에 쌓인 원통형의 조그만 물건을 보게 됩니다. 그냥 지나칠까 하다 집어들었는데 직감적으로 돈이 상당히 많이 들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복잡하죠. 그래도 교회 가야 되니까, 가기로 했으니까, 하나님 보고 싶으니까 가서 새벽 예배하는 동안 생각이 복잡합니다. 복잡한데 그 처녀 때 그 은혜 주셨던 하나님 다시 만나며 감동이 되어서 마음을 굳히고 사무실로 내려와서 내가 여차여차해서 하나님 잊고 살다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 처음 새벽 기도 나왔는데 오다 이거 주웠는데 돈 같다고, 이거 교회 드리고 싶다고 내놓는 순간 밤새 기도하던 권사님 사무실로 들어오다가 그 광경을 목격하고 그거 37,500원인지 보시오. <laughs> 그렇게 돈을 찾게 됩니다.
이 계기로 손아무개 손옥희 씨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아끼던 것을 빼앗기고 기대하던 꿈이 꺾이는 그 순간에도 보이지 않지만 만나본 적 없지만 곁에 없는 것 같지만 분명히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살아계신 조물주가 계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여인이 바로 제 어머니입니다. 여러분은 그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경험을 하실 때가 있죠. 아끼는 것을 빼앗기는 경험을 하실 때도 있을 겁니다. 또는 간절히 품어온 꿈을 꺾어야 되는 그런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믿고 있고 교회 생활도 하고 그러지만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구체적인 신앙의 맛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이 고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고된 현실을 버티고 빼앗기고 잊혀지고 버려지어서 찢긴 듯이 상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두 달 동안 출애굽기를 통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이상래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지만 사랑하는 아이를 강물에 버려야만 했던 세상이 정한 제도에 의해 사랑하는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아야 했던, 아니 죽기 위해 태어난 아이를 품에 안았다가 놔야 했던 이 가정에게 하나님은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셨을까요? 출애굽기는 여러분 사실은 그 전부터 시작되는데 야곱의 가족 70명이 이집트로 이민하면서 400년을 거기 사는 동안 장정만 25세에서 55세까지 장정만 60만 명으로 늘어납니다. 남녀노소 하면 한 200만 명에서 300만 명이 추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곳은 주었지만 이집트 정부가 자유를 빼앗았습니다. 노동력을 착취했죠. 노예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이집트 정부에서 고민하는 것이 뭐였냐면 이대로 계속 늘어나면 반란을 일으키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 때문에 못된 법을 제정합니다. 아이를 낳았는데 딸이면 살려두고 아들이면 강에 던져 죽여버리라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이렇게 슬픈 세상의 법에 눌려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조명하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먼 옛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번창하게 하고 자유롭게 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서 마음껏 살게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약속을 잊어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약속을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참담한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아파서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신다는 이야기가 여기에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를 믿지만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약속을 하신지 알고 계시죠? 여기 다 들어있긴 합니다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죄와 죽음의 굴레에서 완전히 건져서 자녀됨의 권세를 회복시켜 줄 거야. 자유롭고 독립적이고 주도적이고 창의적으로 살아가면서 너희 존재 자체가, 너희가 무슨 일을 하느냐, 너희가 사람들에게 어떤 인지도를 갖느냐, 어떤 업적을 남기느냐가 아니라 너희 존재 자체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회복된 너희 존재 자체로 하늘의 생명력이 너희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거야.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바라십니까? 어제도 제가 밤에 집회를 갔습니다. 잘 안 가는데 오래오래 부탁하셔서 제가 갔습니다. 거기 담임 목사님이 집회 끝나고 저를 교인이 몇 명 정도 됐냐고 해서 제가 몇 명 정도 됐습니다. 그분이 정말 옛날 분이니까 진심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빨리 교회를 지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교인들이 기도하게 되고 비전을 갖고 단단하게 뭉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어르신 말씀을 어르신으로서 존중하며 감사함으로 들으면서 그 얘기를 귀로 계속 흘러보냈어요. 한 10분 정도 이렇게 듣다가 명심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큰 일을 하는 교회요? 이 세상을 돕는 교회요? 세계 선교를 하는 교회요? 이웃을 돌아보고 섬기는 교회요? 여러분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꿈꾸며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예수님과 개인적인 은밀한 관계를 맺고, 은밀하다는 건 개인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1대1로 만나셔야 됩니다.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주님의 생명력으로 충만해서 여러분 존재 자체가 생기로 가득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돼서 큰 일을 하기를 원하시지 않죠. 하나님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단순 비교해 봅시다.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까요? 아니면 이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 때문에 변화된 사람이 자기가 갖고 있는 것으로 조금을 이웃에게 나누고 우리 교회에서 받은 빵을 아이가 갖고 가다가 노숙자를 보고 너무 안 됐어서 나눠서 먹고 이런 존재 자체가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할까요? 이 사회에서 높은 지위에 올라서 큰 일을 하는 사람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자기가 감당한 만큼의 삶의 영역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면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잘 모르겠지만 후자라고 믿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이번 한 달 동안 강에 버려진 아이, 참담한 현실 속에 강에 버려진 아이를 하나님이 건지셔서 그 아이를 키우셔서 결국은 이집트 정권 자체를 뒤흔들어 놓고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의 땅으로 인도해내는 도구로 쓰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미달되는 것, 세상의 기준에 볼 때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들, 그래서 세상의 그 압박, 세상의 기준 때문에 포기해야 하고 빼앗겨야 하고 잊혀져야 했던 나의 꿈들, 접어야 했던 소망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를 우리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눈으로 좀 나를 바라보는 그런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눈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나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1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1절 같이 출애굽기 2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예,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뭔가를 시작하시는 순간에 레위 지파 남자와 레위 지파 여자가 결혼하는 이 특별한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잖아요. 근데 레위인들이 특별한 건 맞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수기에 보면은 그 이집트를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가면서 12지파가 이렇게 진용을 갖추잖아요. 근데 중심에 뭐가 있었죠? 예, 성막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성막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레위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돌보는 레위인들을 하나님의 임재로 봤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성막의 집기들을 다른 사람이 만지면 죽는 거예요. 근데 레위인들이 만지면 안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레위인들을 생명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민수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셔요. 레위인은 내 거다. 그러니까 레위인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예요. 레위인이 왜 그렇게 선택됐을까요? 성경의 근거를 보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해 주시고 하나님이 생명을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특별한 사람들이죠. 여러분, 근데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 영원히 구원받게 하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생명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얼마나 소중한 가치가 있는지를 하나님의 눈으로 보셔야 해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늘의 생명력을 이 땅에 흘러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요, 이번 한 달 동안만이라도 이렇게 연습합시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참 좋아하셔.
하나님께서 나를 참 좋아하셔.
<laughs> 최 집사님 왜 이를 악물고 하세요? <laughs> 예, 이를 악물고 해야 될 때도 있어요. 너무 힘들 때는 그 고백이 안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이를 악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아들한테도 그러거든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laughs> 내 아들 좋아하는데. 예, 예. 부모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예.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이 나를 참 좋아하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겠어요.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참 좋아하셔.
하나님이 나를 참 좋아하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셔.
아멘. 여러분, 주님의 눈으로 나 자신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자꾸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연습할 게 있어요. 뭐냐면 주님의 눈으로 나를 통해서 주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나에게서 흘러가는 것들이 아주 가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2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여기 잘생겼다는 것은요, 외모가 잘생겼다는 말이라기보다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것을 봤다는 의미예요. 다른 성경 번역본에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것을 봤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아이는 죽으려고 태어난 아이예요. 그렇죠? 세상의 기준에 법에 의해서 얘는 죽어야 하는 아이예요. 그런데 부모는 이 아이에게서 하나님의 특별한 것을 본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이들을 주셨어요. 세상의 기준에 보면 미달되는 아이들이 많아요. 아니, 모든 부모는 자기 자녀에 대해서 세상의 기준에 따라서 볼 때 미달되는 게 보여요. 사랑해서 돕고 싶어서 그런 게 보일 수도 있고요. 내 기대에 못 미쳐서 그런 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모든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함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눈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담긴 하나님의 특별함을 믿음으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들이 있어요. 직장에 나가서든 가정에 있어서든 우리가 하는 일이 있는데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 상사들의 기준에 못 미칠 때가 있어요. 심지어는 내가 하는데 내가 봐도 내 기준에 내게 못 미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것에 하나님의 특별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삶을 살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력이 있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나는 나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관계와 업무 속에서 되어지는 모든 사람과 일들에 대해서 축복하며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생명력 넘치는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여러분, 제 딸이 카톡으로 글을 하나 보내줬는데요. 이런 글이었어요. 우리 엄마가 옛날에 말했다. 네가 만약에 군인이 되면 넌 장군이 될 거다. 네가 만약에 종교인이 되면 최고 주교가 될 거다. 나는 그림 그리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피카소가 되었다.
저보고 이렇게 하라는 건지 <laughs> 모르겠지만 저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 엄마는 자기 말의 권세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늘의 생명력을 흘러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세상은 여러분을 통해서 축복받게 되어 있어요. 아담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섬기고 정복해라. 그 모든 정복, 섬김, 통치가 다 원어는 섬김이에요. 여러분이 생명력 넘치는 삶을 하루하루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현실이 어렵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매양 잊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깨어 있어야 되죠. 우리 함께 깨어 있으면 좋겠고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잘해 주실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잘해 주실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 죽어야 하는 순간에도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하나님이 다 개입하셔서 건지셔서 엄마에게 맡겨게 하시고 엄마가 할 일을 하면서 돈도 받게 하시고 그리고 진짜 돈 많이 드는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는 왕궁에 들어가서 <laughs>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 도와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키워주실 거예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가치를 발견하고 나를 통해서 하늘의 생명력이 흘러넘치는 것을 그 가치를 발견하고 하나님 개입하셔서 모든 것이 잘 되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다짐의 노래를 좀 다른 걸 이번 달에는 하게 됐습니다.